자, 원리합계 좀 헷갈리죠? 헷갈리는데 뭐 사실 상환이라든가 돈을 갚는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있는데요. 교육과정 많이 빠졌다 했잖아. 근데 이게 지금 나오는 예금 복리법 이것만 좀 생- 어, 잘 이해하면 어, 모든 문제가 뭐 변형이 좀 되더라도 좀 쉬운 편이 될 수 있다. 자, 보면은 일단 육 퍼센트 연이율 맞지? 연이율은 일 년에 육 퍼센트를 준다는 거야. 그래서 매년 초에 넣죠. 그럼 어떻게 받아들이겠어? 내가 넣는 그 해부터 이자를 받아 못 받아?
받아요.
받는다. 이 정도까지. 그래서 십 년 동안 적립해서 말까지 적립금의 원리 합계를 백만 원, 원리 합계, 그러니까 모든 돈을 다 합쳤을 때 그 백만 원이 돼야 된대요. 백만 원 이상 이런 것도 아니고 어, 등식이 되잖아요. 백만 원이다라는 거. 됐나?
음.
그러면 나는 어, 이렇게 합시다. 백만 원, 만 원 단위를 좀 빼볼까요? 그래서 난 처음에 A 만 원씩 넣는다라고 합시다. 알았어? 매년 에이원만큼 적립한다라고 합시다. 여기까지 상황 이해 갔어요? A만 원까지, A만 원을 매년 적립한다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일 년째 되는 날 이자를 받아 못 받아?
받아요.
그럼 일 플러스 영 점 영육 맞나?
음.
그럼 일 점 영육이라 바로 할까? 자, 그 다음 이 년이 되는 순간에는 얘를 맨 처음에 넣었던 돈이 또 쌓인 거 맞아요? 일 점 영육의 이 승. 그때 이때 또 넣겠죠. 또 새로 매년 넣는 데 쓰니까 이건 이미 그 전 해에 넣은 거고, 그 다음 이 년째 되는 날 또 새롭게 넣었고, 걔는 넣자마자 또 이자를 받게 되겠죠. 규칙 찾았나? 이 정도만 해도 된다. 쭉쭉쭉. 십 년 되는 날 맨 일 년째 넣은 돈이 요만큼까지 쌓였겠죠. 이 승 이 년, 십 승 십 년 맞나요? 그 다음 얘는 A의 일 점 영육의 구 승이 되겠죠. 그 다음 또 십 년째 되는 초에 또 돈을 넣어서 이자를 마지막까지 받아 먹겠죠. 그럼 이것들이 내 이 돈을 다 모으면 원리 합계가 되는다, 된다라고 했어, 안 했어?
했어.
아, 됐죠. 자, 그래서 이거는 다 더하는 거니까 무슨 수열의 합과 같다?
등비수열.
음, 무슨 등비 수열이야?
공차가 영, 아, 공비가 영, 아, 일 점 영육이.
어, 예, 그렇죠. 공비 일 점 영육. 그러면 합을 해보면 일 점 영육 공비 빼기 일 분의 첫째 항은 얘가 첫째 항이다. 그쵸? 그 다음에 항의 개수는 공비의 몇 승?
십,
십 승 맞나요? 그 다음 문제 조건을 보니까 일 점 영육이 십 승이 나와 있지? 얘를 뭐로 보래?
일 점 팔,
그러면 자, 이거 영 점 영육 분의 A 곱하기 일 점 영육 곱하기 영 점 팔 이게 얼마다? 백만 원이다. 만 원 단위는 뗐다, 그치? 자, 그러면 보자. 분모 분자 뭘 곱하기?
백,
백 곱할게. 그럼 얘는 육이 될 거고 얘는 백육이 되는 거 맞아? 어, 십을 더 곱할게. 그냥 십 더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. 맞아 안 맞아?
음,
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냥 음, 약분을 어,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것만 약분합시다. 삼, 사 이 정도만 합시다. 그럼 양변 그냥 삼십 곱해버립시다. 그럼 A 곱하기 이거 두 개 보면 사백이십사는 삼천 맞아? 뭐로 나눠?
사백이십사,
어, 됐어요. 그러면 어우 귀찮아. 한 육 정도로 해볼까? 얘는 이십사, 십이, 그 다음에 이십사 됐지? 뭐야, 육이죠? 얘는 아, 이게 쌤이 만원 단위를 빼버렸잖아. 얘는 뭐라 돼 있어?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 안 됐지? 그러면 차라리 만원 단위를 하지 말고 그냥 일, 공, 공 다 하시면 됩니다. 이해가요? 그냥 이걸 차라리 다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그냥 소수점으로 쓰겠습니다. 알았나? 만원, 만 단위를 뺐다는 것을 뭣을, 나중에 뭐를 곱하면 주면 돼? 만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.
만,
이해갔지? 그냥 소수점 다 쓸게요, 그냥. 얘는 그러면 사, 오, 육이에요?
음,
그럼 한 번 더 되는 거네? 아, 바보네. 칠이죠, 칠. 이십팔, 십이, 아, 십사. 맞죠? 그 다음에 이십팔, 이구육팔, 칠이 될 것이고 얘는 삼십이가 되겠네요. 그 다음 공 했어. 그럼 소수점 붙이겠죠. 근데 또 나눠줘, 안 나눠줘?
안 나눠줘요.
그럼 공 또 붙이고 또 공 주면 되겠지? 그래서 또 하면 되겠네. 이구육팔 또 칠이겠죠. 그럼 얘는 이, 삼, 이가 되겠죠. 공 한 개 더 줬다. 그럼 얘는 이, 사, 어, 이거에다가 이걸 확인해서 오 하면 되겠다. 맞죠? 이 하나? 이십, 십이, 이십일, 이일, 이공. 그럼 얘는 오가 될 거고. 그만할까? 그럼 A는 대략 뭐다? A는 대략적으로 칠 점 영칠오 땡땡땡 되는데 우리는 원 단위로 쓰려고 하면 여기다 뭐를 곱해줘야 된다?
만,
만. 그래서 칠, 공, 칠, 오, 땡 이거죠. 이해갔나?
음,
근데 여기 백의 자리부터 뭐 한다?
반올,
반올림한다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반올림하면 칠만 천 원이 되겠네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음.
음.